네, 제가 음, 지난 방송에서 홍명보 감독 어, 사퇴 논란과 관련해서 제가 홍명보 감독이 사퇴할 필요가 없다, 아, 사퇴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그런 취지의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뭐 일부 댓글이라든가 어, 거기에 보면 반응이 음, 뭐 매우 저기 부정적인, 음, 그러니까 사퇴, 홍명보 감독 사퇴를 강하게 주장하는 아, 그런 그 입장이던데, 그리고 또 지금 음, 언론 보도, 그 다음에 또 이런 축구 전문 유튜브 방송에서 그 보여주는 그러한 그 입장이 뭐 홍명보 감독 사퇴가 당연하고 그것이 옳다, 아, 그런 입장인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특히 또 뭐 이런 그 언론 보도를 보면 뭔가 그 홍명보 감독 그 선임이 매우 불공정하고 뭔가 특혜를 이렇게 받은 것으로, 특혜성으로 이렇게 또 어, 보도하는 그 언론 기사들도 보이고, 뭐 현안 질의에서 일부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또 어, 질타를 했죠. 그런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이 홍명보 감독 사태 이 문제는 이렇게 감성적으로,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볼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볼 문제가 아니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할 문제라는 거죠. 어, 뭐 홍명보 감독 개인의 명예와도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걸 떠나서 우리가 공적으로, 공적으로, 공익적으로도 이거는 그 국가대표 이 우리 선수단, 어, 월드컵 지금 현재 최종 예선전에 뛰고 있는 이 대표 선수단의 어떤 사기 분위기에도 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어, 문제이기도 하죠. 그 감독이 뭐 불공정하고 어떤 특혜를 받은 감독이라고 그렇게 에, 저기 사회가 여론이 그렇게 되, 되고, 그 다음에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만약에 정말 사태에 그런 어떤 어, 여론이 아주 정말 비등해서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뭐 선수들이 제대로 이 저 선수단 분위기가 제대로 잡히고 경기에 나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홍명보 감독 선임이 불공정하고 특혜성이 있는 것인지, 그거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감정적으로 볼 문제가 아니고 이성적으로 볼 문제라는 것이죠. 지금 정몽규 저 축구협회 회장, 아, 그 축협 지배 체제에 대한 그런 문제점, 어, 그런 거는 어, 그 저도 어, 거기에 대해서는 지난 방송들에서 많이 저기 제가 비판을 하고 비난을 했죠. 구체적인 근거를 들면서 그 점에 대해서는 아마 뭐 그 이견을 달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마 축협 쪽 사람 빼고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정몽규 지배체제의 문제점, 행정 난맥상을 이유로 해서 바로 연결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 선임은 뭐 부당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정말 홍명보 감독 선임이 정관과 규정에 위배돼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것이 홍명보 감독 선임의 어떤 정당성을 훼손할 만큼 정말 중대한 흠결이, 중대한 흠결인지, 그리고 그러한 불공정 또 특혜를 받았는지, 그거는 그 정확한 사실관계에 우리가 입각을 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유튜브 방송이라든가 언론 보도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저는 이거 그냥 어 제가 어 다른 방송에서 그 과거 김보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의 그런 김보름 마녀사냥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했는데, 이거 그때와 같은 또 여론 재판으로 이거 또 흘러가는 거 아닌가 지금 어 우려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어 김보름 마녀사냥과 관련해서 이 언론 보도와 이런 국민들의 그런 어떤 비이성적인 그런 그 태도 문제 제가 지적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것이 또 이번에 또 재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우리 사회가, 우리 국민들이 어떤 이러한 논란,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냉정하고 어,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그러한 습관을 우리가 어, 길러야지, 이거 그냥 여론재판 마녀사냥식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습관을 들이면 이거는 이후에 다른 어, 사건 어떤 논란에 있어서도 또 재현이 될 거란 말이죠. 이거 바로 잡지 못하면. 그런 점에서 저는 지금 이 제목처럼 과연 홍명보 감독 어, 선임이 과연 그렇게 불공정하고 특혜를 입은 것인지 저는 한번 팩트체크를 해보자는 것이죠. 어, 팩트체크를. 어. 그래서 여러분 한번 지금 홍명보 감독 그 선임이 매우 불공정하다, 특혜를 입었다라고 한번 여러분 지금 생각하시는 분도 한번 제가 지금 하는 얘기에 대해서, 이 방송에 대해서 한번 좀 선입견을 갖지 말고 한번 차분하게 한번 어, 저, 들어보시길 저는 좀 어, 권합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그 배경으로 기본적인 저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 뭐냐면 말이죠. 어, 제가 준비한 화면인데요. 이 감독 선임은 크게 에, 그 두 개로 두 절차로 나누면 후보자 선정 단계, 후보자 선정 절차와 후보자 선임 절차, 후보자 선임 단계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후보자 선정은 바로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하는 후보, 후보자별, 그 후보자에 대한 어떤 심사평가, 그리고 그 심사평가 결과에 따라서 순위를 확정하는 아, 그 단계죠. 이 후보자 선정 절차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나서 후보자 선임은 전력강화위원회가 이사회에 그러한 그 후보자를 추천을 하면 이사회가 심의 의결을 통해서 어, 그 감독, 감독을 선임한, 선임하는 것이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절차 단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홍명보 감독은, 그러니까 후보자 선정 단계에서는, 후보자 선정 단계에서 이 전력강화위원회가 십 차 회의까지의 회의를 통해서 그 십 차 회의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이건 뭐 그 박주호 위원도 다 그렇게 인정하는 거니까 그 후보자 홍명보 감독을 포함한 모든 후보자에 대한 심사평가를 통해서 그 최종 후보자 세 명을 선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홍명보 감독이 최다 득표, 그러니까 각 전광위 위원들로부터 복수 추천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홍명보 감독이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순위, 일 위 후보자가 됐단 말이죠. 그런 과정에서 그 거기까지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후보자 선정 단계에서는 하자가 없었고, 또 후보 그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가 됐고, 또 그 일 순위가 되는 심사 평가하는 과정에 있어서 절차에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후보자 선임 단계에서 지금 문제가 불거진 것이에요. 원래 규정에 따르면, 정관에 따르면 전광위가 이사회에 추천을 하고 이사회가 심의 의결을 통해서 선임을 하는 것인데, 이 이임생 이사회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그 내정, 그리고 기자회견, 그리고 이후에 사후 추인 하는 이사회 의결이 그 절차에 있어서 이것이 뭔가 좀 형해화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점에서는 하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자가. 지난 현안 질의에서도 다 확인된 것이 바로 그겁니다. 음. 홍명보 감독을 일 위 후보자로 선정하는 그 후보자 선정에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음. 그런데 문제는 그 홍명보 감독을 이사회에, 이사회에 추천하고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받는 과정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문제가 드러난 거죠. 정관과 규정에 정확하게 그 저, 그 절차에 따라야 되는데 그 절차를 따르지 못한 하자가 있는 것이죠. 음. 지금 어떠한 그런 그 문제가 불거진 것은 요 단계예요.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원래 정상적으로 그 절차가 이루어지면 홍명보 감독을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이사회에 추천을 할 것이고, 그러면 이사회가 심의 의결을 통해서 홍명보 감독을 선임을 했을 거란 말이죠. 이러한 절차상의 문제가 없었으면. 그러니까 지금 일부에 주장하는 것처럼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 후보가, 후보가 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떠한 불공정이나 특혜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것이죠. 지난 현안 질의에서도 홍명보 감독이 일 위가 되는 데 있어서 무슨 불공정하거나 또는 뭐 홍명보 감독이 특혜를 받아서 일 위 후보가 되는, 되거나 그것이 인정할 만한, 그것을 인정할 만한 어떤 사정이, 어떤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유튜브나 언론에서는 무슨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 후보자가 되는 것에서 무슨 큰 불공정이 있거나 또는 무슨 특혜를 받은 것처럼 지금 그렇게 떠들고 있단 말이죠, 이거. 어? 한번 좀 구체적으로 한번 따져볼까요? 과연 불공정하고 특혜를 받았는지? 후보자 선정에서 일 위 후보가 되는 데 있어서 그 일 위 후보, 홍명보 감독의 일 위 후보를 부정할 만한 이 일 위 후보가 되지 못할 홍명보였는데 일 위 후보가 됐다고 볼 만한 그런 사유가 있는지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죠. 뭐 외국인 감독이 아니어서 그거는 뭐 불공정이나 특혜를 받았다는 그런 그 사유가 될 수 없죠. 그건 일고의 가치도 없습니다. 뭐 홍명보 감독의 전술 능력이 없어서 그거는 다 주관적인 판단이죠. 홍명보 감독이 전술 능력이 뛰어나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십 차 회의에서 홍명보 감독을 포함한 외국인 감독 후보자들 다 포함을 해서 경기 영상 등을 분석을 해서 그 평가에 기초를 해서 기반을 해서 전력강화위원들이 복수 추천한 결과 홍명보 감독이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 홍명보 감독이 가장 많은 점수를 받았고 홍, 홍명보 감독이 가장 적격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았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두고 전술 능력이 없다? 그거는 그냥 그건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이고, 그렇게, 에? 자기 개인적 주관 그런 어떤 판단을 앞세워서 뭐 불공정하다, 특혜가 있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그럼 전력강화위원회를 왜, 전력강화위원회를 왜 뒀어요? 그럼 전력강화위원회도 아예 무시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전력강화위원회가 십자 회의까지 박주호 위원도 부인하지 않는 그 홍명보 감독을 일 위로 선정한 까지는, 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어떤 사람은 이런 문제를 제기를 해요. 뭐 그거는 제가 보기에도 논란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냐? 원래 그 정인성 어, 그 위원장이 그 십자 회의까지를 이제 주재를 하고 그 십자 회의를 마지막 어, 회의로 회의로 하면서 이제 홍명보 감독이 이제 그 일순 일순위가 되고 이제 다른 외국인 감독이 이제 이 순위, 삼 순위가 됐는데 그 화상 면담을 했죠. 어, 그 외국인 감독 두 명하고는. 근데 홍명보 감독하고는 그 화상 면담을 하지 못했습니다. 일정상. 그런데 그러니까 두 감독은 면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홍명보 감독은 하지 않았다. 그렇, 그러, 하지 어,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홍명보 감독을 왜 일 순위로 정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난 현안 질의에서 드러난 그런 사실관계, 팩트, 팩트에 의하면 그 화상 면담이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순위의, 순위 산정에, 순위 결과에 반영이 되는 그 이른바 평가 면접이 아니라는 얘기죠. 평가 면접이 아니라 비평가 면접, 즉 정말 한국 감독으로서의 어떤 맡을, 한국 감독을 맡을 의사가 있는지 또는 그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계약 조건, 어? 그, 어, 외국인 감독의 계약 조건이 무엇인지 그거를 확인하는 면담이었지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를 정하는 그, 어, 평가에 반영이 되는 면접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에 대해서 화상 면담을 안 했다 하더라도 이미 그 이전에 그 다 평가에 의해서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가 됐기 때문에 그 홍명보 감독에 대해서 화상 면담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순위 변동에 대해서는 영향을 미치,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홍명보 감독을 화상 면담을 하지 않았음에도 일 위 후보로 정한 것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원래는, 원래는 이 정해성 위원장이 쓸데없이 정몽규 회장에게 보고한 거, 거기에서 이제 문제 사단이, 사달이 난 겁니다. 뭐냐? 그냥 정관에 따르면 그 정해성 위원장, 그러니까 나머지 정관 위원들의 다 동의를 받아서 홍명보 감독을 최종 일 순위로 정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그대로 그냥 이사회, 이사회에 보고를 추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사회가 홍명보 감독을 선임을 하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괜히 쓸데없이, 괜히 쓸데없이 정몽규 근거, 정관상 근거도 없는데 정몽규 회장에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몽규 회장이 그 클린스만 감독 사태에 따른 그 후유증이라고 할까? 히스테리가 있어서 그 화상 면담을 하지 말고 직접 한번 만나봐라. 외국인 감독들을 직접 가서 대면을 해서 한번 만나봐라. 그랬던 거예요. 그랬던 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임생 이사가 이어서 외국인 감독, 외국에 가서 외국인 감독을 만나서 면담을 한 거죠. 그런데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그 면담이라는 것이 순위를 정하는 면담이 아니라 그 계약 조건 등을 확인하는 면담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미 정해성 위원장 때의 그 정관이 그 결과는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였고 아마 거기에 따라서 이임생 이사의 머릿속에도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였던 것이죠. 그래서 외국인 감독을 면담하고 돌아와서 바로 홍명보 감독을 일 순위로 추천을 해야 되는데 이사회에 홍명보 감독이 그 전에 나는 감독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완강하게 의사를 표현을 했으니까 그러면 이임생 이사로서는 설득, 설득을 해야죠. 설득. 설득을 해서 오케이를 받아야 이사회에 추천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뭐 나중에 이사회에 추천하기도 전에 자기가 그냥 내정 발표한 것도 그것도 일단 문제지만 그러나 아무튼 설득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본인의 의사 확인 없이 무조건 홍명보 감독이 그 홍명보 감독으로 내정했다 이렇게 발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홍명보 감독 어, 인근의 빵집에 가서 미팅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그 과정 면담하고 그것을 이사회에 보고해, 그러니까 이임생 이사가 이사회에 보고를 해서 이사회 승인을 얻어서 그 후속 절차 외국인 감독 만나고 홍명보 감독을 설득을 하고 해서 이 홍명보 감독을 이사회에 추천하는 그 절차를 이사회 승인을 얻어서 해야 되는데 승인을 얻지 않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
근데 그거는 홍명보 감독 일 순위로 정하, 일 순위로, 일 순위로 정하고 나서 이후에 이사회에 추천하는, 이사회에 추천하는 것과 관-, 관련한 행정적인, 행정적인 절차잖아요. 그러니까 그 행정적인 절차에서 그러한 정관 위반, 규정 위반의 점이 있다고 해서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로 된 그것 자체가 불공정하다, 무슨 특혜가 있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잖아요. 이게 팩트입니다. 팩트. 이게 차분하게 이러한 사실관계를 보고 판단을 하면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란 말이죠. 쉽게. 그런데 그냥, 어, 그러한 그 이임생, 아, 이사가, 어, 어, 어떤 정권에 위배해서 정, 전권을 받아서 뭐 한 그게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냥 도매급으로 홍명보 감독까지 일 순위로, 어, 저기 정해지지 않을 사람인데 꼭 정해진 것처럼, 즉 감독 후보자로서 정해질 수가 없는 사람인데 정해진 것처럼 이렇게 불공정의 화신인 것으로 지금 이렇게 오해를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게 아닌데 냉정하게 보면. 그래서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좀 제대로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냥 감정적으로 이거 판단할 문제가 아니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문제라는 것이 문제라는 얘기죠. 정말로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 후보자로 정해졌는데 그 과정에서 정말 뭐 뭔가 편향적으로 홍명보 감독에게 유리, 유리하게 그렇게 뭐 평가가 되고 그, 그것이 결과에 반영이 됐다면 당연히 불공정하고 뭔가 특혜를 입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홍명보 감독이 일 순위가 된 거에 대해서는 어떤 문제도 없었고, 다만 그게 정상적으로 됐었으면 홍명보 감독을 일 순위로 해서 이사회에 추천, 그 추천이 되고 심의 의결을 통해서 됐었어야 되는 건데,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하면서 문제가 일그러지면서 이임생 이사가 괜히 이상한 뻘짓을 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인데, 이임생 이사가 뻘짓을 했다고 해서 홍명보 감독까지 도매급으로 일 위가 된 홍명보 감-, 감독까지 뭐가 불공정하게 그래서 선정이 됐다, 무슨 특혜를 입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결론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괜히 이것도 여론에 휩-, 휩쓸려서 그냥 여론 재판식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저, 제가 얘기하는 것은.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홍명보 감독 사태 논란과 관련해서 다른 문제는 모르겠습니다. 뭐 정몽규 회장이 잘못한 점이 있고 그 축구협회의 어떤 행정 운영의 어떤 난맥상이 있고 그거는 예, 저기 저 논란이 될 수 없는데 이 홍명보 감독이 무슨 불공정하게 불공정하게 그다음에 무슨 특혜를 입어서 감독으로 선발된 것으로 이렇게 나 저기 저 여론으로 몰아가고 그래서 사, 사퇴하는 것이 당연하듯이 이렇게 보는 거, 이런 여론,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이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